안녕하세요. 우리의 삶과 역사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탐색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인생에서 결코 피할 수 없는 질문, 바로 고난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마주합니다. 예기치 못한 질병, 관계의 깨어짐, 꿈의 좌절, 그리고 사랑하는 이를 잃는 슬픔까지. 이러한 고난의 파도가 밀려올 때 우리는 어떻게 그 시간을 견뎌낼 수 있을까요? 아니, 단순히 견뎌내는 것을 넘어 그 경험을 통해 오히려 더 깊어지고 단단해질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에 귀 기울이시는 모든 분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깊은 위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혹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이 위로가 필요한 다른 이들에게도 닿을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현대의 사상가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는 antifragile이라는 흥미로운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충격을 받으면 깨져버리는 fragile, 즉 연약한 상태의 반대는 단순히 충격을 견뎌내는 단단한 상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진정으로 강인한 것은 충격과 시련을 겪으면서 오히려 더 강해지고 성장하는 상태, 즉 antifragile이라고 말했습니다. 고난 앞에서 부서지지 않고 그저 이를 악물고 버티는 것을 넘어 그 시간을 통해 오히려 더 지혜롭고 더 깊어지며 더 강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갈망하는 삶의 모습이 아닐까요? 기독교 신앙은 바로 antifragile한 삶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엿볼 수 있는 이야기가 성경 마가복음 다섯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고난을 마주하는 기독교의 독특하고도 강력한 지혜를 발견하고자 합니다. 이야기는 한 남자로부터 시작됩니다. 그의 이름은 야이로, 당시 유대 사회에서 존경받는 회당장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애원합니다. 선생님, 제 어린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오셔서 아이에게 손을 얹어 주십시오. 그러면 제 딸이 낫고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간청을 듣고 함께 길을 나섭니다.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에워싸고 따라갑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군중 속에 숨어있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무려 십이 년 동안 혈루증, 즉 하혈하는 병으로 고통받아온 여인이었습니다. 수많은 의사를 찾아다니며 가진 돈을 모두 썼지만 병은 나아지기는커녕 더욱 악화될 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당시 율법에 따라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받으며 사회적으로도 완전히 고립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녀에게 십이 년은 절망과 수치심으로 가득 찬 암흑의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그녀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군중 속으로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습니다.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십이 년간 그녀를 괴롭히던 출혈이 즉시 멈추고 그녀는 몸이 낫는 것을 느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이 나간 것을 아시고는 군중을 둘러보며 물으셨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여인은 두려움에 떨며 예수님 앞에 나아와 엎드려 모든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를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비보를 전합니다. 따님이 죽었습니다. 더 이상 선생님을 괴롭힐 필요가 없습니다. 아버지 야이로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이 그를 덮쳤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말을 들으시고 야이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니 사람들은 이미 곡을 하며 시끄럽게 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사람들은 그 말을 비웃었습니다. 예수님은 아이의 부모와 제자들만 데리고 아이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달리다굼, 이는 당시 사용되던 아람어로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는 뜻입니다. 놀랍게도 그 말이 끝나자마자 열두 살 소녀는 곧바로 일어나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크게 놀랐습니다.
이야기 속에는 세 가지 종류의 고난이 등장합니다. 죽음 직전에 급작스러운 고난을 겪는 어린 소녀, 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만성적인 질병과 사회적 소외라는 이중의 고통을 겪은 여인, 그리고 사랑하는 딸의 고통을 무력하게 지켜봐야만 했던 아버지 야이로의 고난입니다. 사랑하는 이가 고통받을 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그 무력감이야말로 가장 견디기 힘든 고통 중 하나일 것입니다. 이처럼 고난은 다양한 모습으로 예고 없이 우리 삶에 찾아옵니다. 그리고 고난은 우리를 결코 이전과 같은 모습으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때로는 더 차갑고 비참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를 더 지혜롭게 하기도 하지만 더 약하고 원망에 가득 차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 결과는 우리가 고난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고난에 반응해야 할까요? 세상의 여러 문화와 사상은 각기 다른 해답을 제시합니다. 현대 세속주의 이전의 거의 모든 전통 문화와 종교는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이 물질 세계 너머에 두었습니다. 예를 들어 유일신 종교에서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천국에서의 삶이, 카르마 사상을 기반한 문화에서는 윤회의 고리를 끊고 영원한 안식에 이르는 것이, 그리고 동양의 명예 문화권에서는 가문의 명예를 지키고 조상 곁에 잠드는 것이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였습니다. 한국의 역사 속에서도 우리는 이러한 가치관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꿋꿋하게 어려움을 견디며 대의와 가문을 지키는 것을 최고의 미덕으로 여기던 문화가 우리에게도 익숙합니다. 이러한 세계관 안에서 고난은 삶의 의미를 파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고난을 통해 인격을 수양하고 덕을 쌓으며 심지어 명예를 높이는 기회로 삼기도 했습니다. 고난은 삶이라는 이야기 속에서 예상된 일부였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세속적 세계관은 전혀 다른 그림을 그립니다. 초월적인 세계나 사후 세계를 상정하지 않기에 삶의 의미는 오직 이 땅에서의 성공, 사랑, 건강, 부와 같은 물질적인 것들에서 찾아야만 합니다. 문제는 고난이 바로 그러한 것들을 앗아간다는 사실입니다. 고난은 우리의 건강을, 성공을, 사랑하는 사람을 빼앗아갑니다. 만약 삶의 의미가 오직 그런 것들에만 있다면 고난은 단순히 물질적인 손실을 넘어 삶의 의미 자체를 송두리째 파괴해버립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정신과 의사 빅터 프랭클은 그의 저서 죽음의 수용소에서를 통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앗아갔을 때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를 생생하게 증언했습니다. 저명한 문화인류학자 리처드 슈에더는 역사상 모든 문화 가운데 현대 세속 문화가 그 구성원들에게 고난에 대처할 수 있는 자원을 가장 적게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세속적 관점에서 고난은 그저 우연히 닥친 불행, 의미 없는 소음, 삶이라는 드라마에 갑자기 끼어든 혼란스러운 장애물일 뿐입니다. 고난을 통해 성장하거나 무언가를 배울 수 있다는 서사 구조 자체가 존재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기독교는 이 문제에 대해 어떤 독특한 해답을 제시할까요? 기독교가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비할 데 없는 자원을 제공한다고 말할 때 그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세 가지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기독교는 슬픔을 억누르지 않고 온전히 애도하도록 격려합니다. 많은 문화권, 특히 체면과 명예를 중시하는 문화에서는 슬픔을 드러내는 것을 나약함의 표시로 여깁니다. 슬픔 앞에서도 꿋꿋하고 의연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미덕으로 간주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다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당시 율법으로 부정한 여인으로 취급받던 혈루증 앓는 여인이 자신을 만졌을 때 예수님은 그녀를 꾸짖거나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녀를 군중 앞으로 불러내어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딸아 라고 부르시며 따뜻하게 위로하셨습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 볼 때 예수님은 결코 감정을 억제하는 냉철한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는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우셨고 고통받는 이들을 보며 깊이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슬픔의 사람이셨습니다. 초대 교회가 로마 사회에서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로 역사학자들은 기독교가 가지고 있던 고난에 대한 탁월한 대처 능력을 꼽습니다. 당시 로마의 스토아 철학자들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도 지나치게 슬퍼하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현자의 태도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을 억누르라는 가르침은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큰 짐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기독교는 전혀 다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슬퍼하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며 슬픔은 자연스러운 것이며 죄가 아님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 슬픔이 절망이나 파괴적인 분노로 변질되지 않도록 슬픔 속에 세 가지 진리의 소금을 뿌려주었습니다. 첫째는 고난받는 하나님입니다. 세상 어떤 종교도 신이 인간이 되어 우리와 함께 고통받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필멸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굶주리고 아파하고 눈물 흘리셨다는 사실은 기독교만의 독특한 진리입니다. 나의 고통을 그 누구보다 깊이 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은 고통의 한복판에 있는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위로를 줍니다. 둘째는 사랑의 세상인 천국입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천국은 단순히 황금길과 하프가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곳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나누셨던 완전한 사랑의 관계로 우리가 초대받는 곳입니다. 사랑하는 이들과의 관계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영원히 지속된다는 소망은 이 땅에서의 이별의 슬픔을 이겨낼 힘을 줍니다. 셋째는 몸의 부활입니다. 기독교의 소망은 영적인 세계로의 도피가 아닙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의 몸이 다시 살아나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 땅에서 잃어버린 것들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감히 상상하지도 못했던 완전한 삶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 세 가지 진리, 즉 고난받는 하나님, 영원한 사랑의 나라, 그리고 부활의 소망을 우리의 눈물 속에 녹여낼 때 우리는 슬퍼하되 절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물은 우리를 더 단단하고 깊이 있는 사람으로 빚어가는 도구가 됩니다. 둘째, 기독교는 고난이 종종 부당하고 불공평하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모든 고난이 과거의 잘못에 대한 대가라고 설명하는 카르마적 세계관과 달리 기독교는 세상에 부당한 고난이 존재함을 분명히 말합니다. 성경의 욥기를 보십시오. 욥은 아무런 잘못 없이 극심한 고난을 겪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욥이 분명 숨겨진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하나님은 마지막에 오히려 그 친구들을 꾸짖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이유를 알 수 없는 부당한 고난이 존재함을 인정하신 것입니다. 부당한 고난의 정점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역사상 단 한 사람, 완벽하게 의로운 삶을 살았던 그분이 가장 끔찍하고 부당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당한 고통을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계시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는 고난당하는 사람에게 내가 무언가 잘못했기 때문일 거야 라고 섣불리 정죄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며 함께 울어줍니다. 셋째, 기독교는 고난이 결코 무의미하지 않다고 믿습니다. 세속주의적 관점에서 고난은 의미 없는 사건이지만 기독교 신앙 안에서 고난은 결코 무의미하게 버려지지 않습니다. 다시 마가복음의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예수님께서 죽어가는 야이로의 딸에게 가는 길에 십이 년 된 혈루증 여인을 고치기 위해 멈추셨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지체입니다. 한시가 급한 상황인데 왜 덜 시급해 보이는 일에 시간을 쓰시는 걸까요? 야이로의 마음은 타들어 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느끼는 답답함과 비슷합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타이밍이 완전히 틀렸잖아요. 왜 저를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서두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는 볼 수 없는 더 큰 그림을 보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영혼에 반드시 필요한 치유가 있었음을 아셨고, 또한 자신의 지체로 인해 야이로의 딸이 결국 아무런 해도 입지 않을 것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오히려 그 지체를 통해 더 큰 영광과 기쁨이 드러날 것을 보셨습니다. 마침내 소녀의 집에 도착하신 예수님은 비웃는 사람들을 내보내시고 죽은 아이의 손을 잡고 부드럽게 말씀하십니다. 달리다굼. 사랑하는 아가, 이제 일어날 시간이란다. 마치 햇살 좋은 아침에 엄마가 아이를 깨우듯 그토록 다정하고 따뜻한 음성으로 죽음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능력과 사랑 앞에서 인간에게 가장 두려운 적인 죽음조차도 그저 하룻밤의 잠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고 계신다면 죽음조차도 우리 삶의 마지막 단어가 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예수님께서 죽은 소녀를 다시 살리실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십자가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녀를 대신하여 죽음을 맞으셨기 때문에 그녀는 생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분이 어둠 속으로 가셨기에 그녀는 빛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고난을 당장 멈추지 않으시는지 그 이유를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그 이유가 결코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시기 때문이 아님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을 볼 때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그분의 선하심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평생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과 이 고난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믿음을 굳게 붙들 때 우리는 고난을 통과하며 오히려 더 깊어지고 더 강해지며 더 아름다운 사람으로 빚어져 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세상에 제시하는 안티프레질한 삶의 비밀입니다. 지금 고통의 깊은 골짜기를 지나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에 절망하고 사람에게 받은 상처로 신음하며 이해할 수 없는 재난 앞에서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까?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기도하는 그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그분은 친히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의 고통을 겟세마네 동산에서 겪으셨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배신당하는 아픔을 겪으셨으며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극한의 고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을 결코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당신 곁에서 당신의 손을 잡고 가장 부드러운 음성으로 속삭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달리다굼을 외치셨던 그분의 음성이 오늘 당신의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 들려오기를 기도합니다. 그분의 손길이 당신의 눈물을 닦아주고 당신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삶이 고난으로 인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난을 딛고 일어나 더 큰 믿음과 소망의 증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